그래서 오늘은 대회 리뷰 한번 해볼 거예요. 이번에 대회 나왔더라고. 아, 심지어 잘했대. 내가 누가 디코에다 올려놨더라고. 대회 호그 등장 팔콘 대 크레이지 라쿤.
먹어서 지금
이거 영상 다시 보기 있나? 리플? 리플로 한번 보고 싶기도 해.
네. 견디질 못했습니다.
자! 나왔어, 호그. 진짜 나 호그가 대회에서 쓰일 줄은 단 일도 예상 못했는데 나왔어.
그래도 아직까지는 거점 터치가 예.
근데 이게 문제가 합류 속도의 차이.
음.
마우가는 돌파가 있는데 로드호그는 느리잖아요.
아, 호그는 걸어오죠.
호그 왔다, 호그 왔다.
자리 싸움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이런 교환 구도로 가면.
이런 그림이 나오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싸잡아 먹는 구도.
그러니까 로드호그의 가장 큰 문제가 갈고리가 미스되면 너무 붕 떠요.
와, 씨.
예.
예. 지금 가, 로드호그 갈고리 한번 빗나가니까 로드호그 무시하고 뒷라인 다 터트리잖아요.
자, 립에 이어서
어, 지금 중계가 진짜 정확한 게 호그가 가장 힘든 상황이 뭐냐면 내가 무시당할 때야. 그러니까 호그는 지속적으로 내 존재감을 상대방한테 뿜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래 빠졌다고 무시하고 넘어가 버리면 호그가 진짜 할 게 없어져.
희상까지 제거를 완료.
텐트도 유리한 상황이고 상대 비트 빼면서 우리 비트 쓰는 거기 때문에 전혀 손해가 아니거든요.
음, 측면 쪽으로 진입해요. 팔콘.
괜히 싸움 길어서 여우길 도는 게 더 싫어요. 예. 어?
어?
와, 호그
근데 이런 거 나오면
갈고리가
무친!
거든요.
예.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더 하나 더.
끌었지만 마우가였고요.
어어어, 예. 근데 이거는 스머프 선수도 중요한.
증폭과 질투?
돼지!
어, 그렇지. shift 뺐으니까.
깔아버립니다.
잠깐만요. 이 그림 좀 이상한데요?
야,
근데 이게 한 명 끌리기 시작하면 난리가 나는 게
와!
우와!
예.
호호호!
다시 갈고리를 할 때까지 상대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야, 그래 개매서운데?
해야 돼요. 케이지로 보내야 되거든요.
예.
아. 근데 만약에 저 케이지 턴이 망가지면 그럼 여우길 엔딩이거든요.
와!
와!
이걸 깎습니다.
그렇지! 이거 스노우볼 굴려야지!
그래서 필더의 킬.
이게 호그라서 터치는 충분히 됩니다.
네.
와!
위쪽에 시작은 비비고 그리고 여우길에 케이지알 일단
와!
예.
열었지만 하지만 여기서
야, 호그 카드가
야,
또다시 갈고리!
와!
갈고리가 미친 듯이 춤을 춥니다.
야, 이쯤 되면 딱 그건데요. 세상에 나쁜 영웅은 없다.
아, 세나요, 세나요.
와. 예, 예, 예.
와, 호그
호그! <laughs>
호그 숨겨놨었네요.
작전 성공.
아까 이 맵에서 뭐 했어요? 이거 로드호그
와, 호그 또 들어주시나요, 설마?
도로 계속 나오면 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네. 호그 들어줘.
마우 정면.
진짜 이거 나오고 호그 안 나와요? 아...